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유대한스마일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 교원대학교에 있는 2023년도 역사교과서 개정안 공청회에 참석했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늘 내용이 뭐냐면 2023년 개정될 역사교과서에서 이 자유민주주의에서 이 자유를 삭제하겠다고 하고 6.25가 남침에서 남침이라는 용어를 삭제할 것이며 대한민국 건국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기술된 그런 교육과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가운데 반대측 주장이 있으니까 그러면 공청회를 열겠으니 참석하시라 바로 해서 공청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공청회를 참석해 보았지만 오늘 공청회 시안을 보고 내용을 보니까 정말 그들이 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고 그저 다른 이야기들로 변죽을 울리고 있고요. 또 공청회에 그 발제하는 발제자분들이 나와 앉아 있는데 제가 여러 공청회를 많이 가봤지만 발제하는 분들은 반드시 그분이 소속된 기관이 어디인지 이름이 무엇인지를 팻말로 써놓은 다음에 자기 앞에 놓고 거기에 맞는 주제 발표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소속과 이름을 밝히고 발제를 해야 그 사람이 비판을 받든 칭찬을 받든 격려를 받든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것이 떳떳하고 자신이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오늘 공청회에 참석해 보니까 아무도 소속과 이름을 써놓지 않고 자기 순서가 돌아와서 발제를 하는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소속과 신분을 밝히지 않고 그저 주어진 주제에 대한 내용만 읽고 마치는데 바야흐로 공청회라면 어떠한 주제에 대한 찬성 측 발제자와 반대 측 발제자를 공평하게 동수로 배치를 하고 거기에 대한 찬반 의견에 대해서도 공정하게 기회를 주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늘 공청회를 참석을 하고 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공청회는 그저 통과 의례나 형식적인 것으로 하는 것 같고 그 내용이나 주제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그 찬성하는 쪽 입장만 대변하는 사람들 위주로 발제자와 토론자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것을 바라볼 때에 참으로 과연 그들이 시도하고자 하는 것이 옳고 정당한 것이라면 왜 이렇게 편파적으로 이게 형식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인지 그 의도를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교과서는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그 나라의 역사를 기술하는 그런 교과서는 정말 잘 기술해야 됩니다. 너무 국뽕에 취해서 우리나라 대단히 좋은 나라 무조건 칭찬만 하는 것도 옳지 못하고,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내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 살고 있는데 그러한 그 나라를 아주 부정적으로 편파적으로 폄훼하고 왜곡하는 그런 관점도 옳지 않습니다. 잘한 것은 잘했다 하고 못한 것은 못했다고 객관적으로 기술을 함으로써 자라나는 어린이 청소년들이 자기네 나라 역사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을 해서 잘못한 것은 배우지 않고 잘한 것은 따르도록 하는 그런 기회를 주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관점에서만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은 옳지 못합니다. 이 대한민국의 땅에 태어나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면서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 누리는 뭔가 자유와 그런 문명의 혜택을 다 누리면서도 정작 자기가 잘하고 혜택을 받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폄훼하고 마치 헬조선과 같다는 그런 표현을 함으로써 스스로 자해 행위를 하도록 유도하는 그런 교육은 이제 지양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부끄러운 역사라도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고, 정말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은 건국 당시에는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원래 한반도는 하나였지만 1945년 8월 15일 기후로 남과 북으로 갈라졌고, 북쪽은 공산주의를 지향하는 소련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만들어진 북한이 있었고, 38선 이남에는 자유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미국의 힘을 딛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기초로 하는 대한민국이 건국이 되었습니다. 이미 74년이 지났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가 뻔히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북한은 자유와 인권이 유린되고 오직 한 가지 사상만 생각하고 판단하도록 하는 그런 강제적으로 이념 교육을 당연히 하고, 조금이라도 그런 방침에 반대하는 목소리만 내더라도 숙청되거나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반인권 그런 국가가 체제가 되었고, 경제 또한 일방적인 공산주의적 그런 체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알다시피 이미 1994년 5년에 걸쳐서 300만 명이 굶어 죽었고, 지금도 통계는 밝히지 않았지만 매년 최저 1만에서 최저 5만 명까지 굶어서 죽는 아주 형편없는 나라가 되었고, 반면에 우리 대한민국은 74년 만에 그동안에 부침이 있긴 했었지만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10대 경제 강국으로 부상을 하였습니다. 자원이 풍부한 것도 아니고 땅이 넓은 것도 아니지만 오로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채택함으로써 또한 세계 최강국인 미국과 한미동맹 그런 보호 아래서 경제를 마음껏 발전할 수 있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런 혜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누가 뭐래도 74년 전 나라를 건국할 때 어떤 방향으로 결정한 그 결정이 지금의 혜택을 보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들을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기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의 관점에서 그 당시를 판단하거나 그런 거 할 때 우리는 수많은 오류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는 객관적으로 기록을 해야 됩니다. 공도 기록을 해야 되고 과도 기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의 존립하게 된 가장 기본적인 가치인 자유와 시장경제를 그 역사 교과서에서 지워버리려고 하는 그 의도는 말하지 않아도 뻔히 보이는 것입니다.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과 자라는 청소년들인 올바른 가치관으로 기록되어진 국사를, 역사를 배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막아내지 못한다면 한때 세계 최강대국, 최부국이었던 남미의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들이 지금 체제를 잘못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세계 최빈국으로 전락한 사례와 같이 대한민국도 그렇게 한때 잘 살게 된 것이 과거의 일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